오늘의 노력은 내일의 성공으로 이어져요. 오늘도 나는 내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나는 거울 앞에서 오늘 할 일들을 큰 소리로 말해요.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오늘도 나는 계획을 세워요. 일기장에는 오늘 내가 이룬 작은 성공들을 자랑스럽게 기록합니다. 실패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발판이에요. 그래서 실패도 소중해요. 나는 내가 선택한 길에 확신을 가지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해요. 도전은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주죠. 그래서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나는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투자한다고 생각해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나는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려고 해요. 친구와의 대화, 책에서 얻은 지혜, 모든 것이 나를 성장시켜요. 나는 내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며 그 여정을 즐기고 있어요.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행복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나를 만들어가는 토대라는 걸 기억해요. 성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노력들 속에 있어요. 나는 할 수 있어요. 이 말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오늘도 전진합니다.